자, 여러분은 지금부터 엠비씨 사장 출신 국민의힘 김장겸 의원과 김만배와 신학림의 가짜 허위 인터뷰를 세상에 뿌렸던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와의 대화를 들으실 겁니다. 제가 늦게나마 이 영상을 왜 소개하냐 하면 이 사람 과방위에서 질의를 받고 답을 하는 그 와중에 교묘하게 말을 꼬아서 그 순간 거짓말을 해대는 모습이 너무 기가 막혀서입니다. 주변에 이런 자가 있다면 정말로 반드시 멀리하십시오. 김장겸 의원의 질문을 자꾸 요리조리 피해가 논지를 일부러 흐리는 상관없는 답을 하지를 않나 어떻게든 그 자리를 모면하려는 정말 뱀 같은 처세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세상에 그 엄청난 가짜뉴스 대장동 김만배와 신학림의 허위 인터뷰를 세상에 뿌렸고 그것을 받아 이재명이 또다시 국민들에게 뿌리고 그걸 본 국민들은 언론과 정치인이 뿌린 가짜뉴스에 홀딱 넘어가 여태까지 이 사단을 벌인 거예요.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거짓임을 인정하지 않는 저 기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사람의 처세 정말 기가 막히실 겁니다. 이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이제부터 절대 믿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놓치신 분들이 있으면 이 뱀 같은 요리조리 거짓말로 빠져나가려고 하는 뉴스타파 기자의 모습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같이 보시죠.
네, 봉지욱 씨 나와주세요. 아, 뉴스타파에 계신다고?
네.
네, 뉴스타파는 언론 노조가 운영하는 거죠?
잘 안 들립니다.
네?
좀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뉴스타파는 언론 노조가 운영하는 데죠?
언론 노조가 운영하진 않고요. 저희 노조가 언론 노조에 소속이 돼 있습니다.
아니, 언론 노조 홈페이지에 보니까 그 뉴스타파를 뭐 운영하는 것처럼 기록이 돼 있던데요.
최초에 시작할 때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엔 그랬지만 지금은 관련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럼 뭡니까?
언론 노조에서 뭐 이사 파견이 온 것도 아니고요.
뭐 법인입니까? 산하, 산하 법인이에요? 산하에 있는 법, 재단 법인이에요?
재단법입니다. 네. 네.
아까 그 김만배 신학림 그 보도가 허위 보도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네.
네, 무슨 근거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세월호 일곱 시간에 박근혜 대통령이 사라진 행적을 보도한 산케이신문 칼럼이 무죄가 났죠. 권력자에 대한 의혹 제기는 언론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 권력자의, 권력자에 대한 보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제 질문의 요지는 아까 가짜 뉴스가 아니라고 두 사람이 구속이 됐는데 가짜 뉴스가 아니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그 근거가 무엇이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네. 구속이 되면 유죄가 되는 겁니까?
아니, 그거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아니, 내가 묻는 질문에 저 언론인이라고 그러면서 아니, 무슨 사실, 무슨 팩트로 그게 아니라고 구속이라고, 구속됐다고 제가 가짜 뉴스라 그랬어요?
삼 심까지 가야 되는 것이고, 네.
그렇게 언론이 그렇게 말을 빙빙 돌려요?
지금 이 자리에서 길게 말씀드릴 수 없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뉴스타파 홈페이지에 오시면 대장동 에스파일이라는 카테고리에 칠십여 개의 기사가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제가 다른 걸 말씀, 네.
자, 자, 봉지욱 씨, 제이티비씨 계셨죠?
네.
제이티비씨 계실 때 부산 저축은행 그 사건을 보도한 적이 있죠.
네.
근데 제이티비씨에서는 그, 그 보도 내용을 이렇게 감사를 했던데, 뭐 보고하고 발제 경위 조사를 보고를 했던데,
네. 네.
그 우리 봉지욱 씨가 아, 상당히 그 보고도 않고 어, 거짓 보고도 하고 해서 그게 어, 허위였다 이런 결론을 내린 걸로 아는데, 이거 어떤 이게 인정합니까?
네. 그 중간 보고서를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허위였다는 건 없습니다. 조우영의 반론을 싣지 않았고, 네.
그러니까 조우영을 만, 몇 번, 몇 차례 만났죠.
네. 조우영 씨가 제게 윤석열 주임검사를 만났다거나 제가 윤석열 주임검사를 만났습니까? 라고 물어본 사실 자체가 없어요. 녹취록에. 백 분짜리 녹취록 원문이 제이티비씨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제이티비씨라는 곳이 제가 전 직장이지만 그런 것들을 조사했을 때는 제게 반론의 기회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조우영의 반론을 싣지 않았다고 저를 지적을 하면서 저에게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자, 그때 제이티비씨 보고서를 보면, 자, 지금 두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봉지욱 씨가 조우영 인터뷰 어, 녹취를 했고, 조우영은 어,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없다고 만, 말을 했음에도 그걸 무시했다. 또 조우영 인터뷰를 보면 이천십일 년에 계좌 조회 통보를 받았다고 했다. 그때 하고도 그냥 둔 거다라고, 사실은 이천십이 년인데 허위 보고를 했다. 이렇게 제이티비씨 보고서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제이티비씨 보고, 보고서가 허위입니까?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 아닙니까? 네. 그게 허위입니다. 제가 조우영 씨를 만나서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있냐고 물어본 사실이 없다, 없습니다.
아니, 이게 제이티비씨는, 제이티비씨는 이 녹취록을 다 가지고 조사를 했다는데 그걸 허위라고요?
네. 그게 허위라서 제가 나중에 민사소송을 제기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했습니까?
네.
민사소송? 민...
형사소송에 맞춰서 하려고 합니다. 형사 재판에 맞춰서요.
아니, 이거 이 정도 허위라면 민사가 아니고 형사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상황에 따라서 그건 제가 알아서 판단하겠습니다.
아, 그걸 다, 다 부정한다. 자, 지금 아까 뭐 권력에 대한 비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검사 후보 뭐 이런 걸 집중 파헤쳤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말이죠, 뭐 문재인 대통령이나 뭐 이재명 후보나 혹은 뭐 송영길 돈봉투나 이런 거 파헤친 적이 있습니까?
네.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했죠, 보도를. 저희, 저희는 예를 들면 말씀드리면 제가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뭘 했습니까?
저는 제가 저에게 제보가 들어오거나 제가 취재한 사항을 보도한 것이지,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을 보도한 것이지, 제가 모든 것을 보도하지 못합니다.
아, 그런데 제보가 계속 그렇게 일방적으로 들어왔고, 소위 그 보수 정권이나 보수 우파 인사들을 향해서 집중적으로 검증 취재했다.
네.
나머지 쪽 진보 좌파 진영이나 뭐 이런 그런 데에서는 절대 뭐 그런 게 저 제보가 들어오지 않았다. 이런 지금 주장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이천십구 년에 윤석열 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윤석열 거-, 검찰총장이 후보자가 어, 윤대진 검사의 형 윤우진에게 변호사를 소개해 준 적 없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 아닙니까? 저, 저희가 뉴스타파가 어, 윤석열 검찰총장과 통한 파일에서 본인이 직접 변호사를 소개해줬다는 내용을 소개했고, 네.
자, 뉴스타파의 그 뉴스타파, 뉴스타 됐습니다. 잠깐만요. 자, 뉴스타파의 보도 경위를 보면요. 어, 뉴스타파가 보도를 합니다. 당시에 대선 직전에 보도를 하는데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가 타 언론사가 보도하기 전에 에, 페이스북에 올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어, 이, 어, 타 언론사가 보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대선 하루 전인가 이틀 전인까지 이 민언련이 드디어 났습니다. 보도 안 한 언론사가 있다. 그 두 개를 적시해요. 티비조선 그리고 채널에이. 그러면 그 압박에 몸, 저기, 이, 못 견뎌가지고 결국 두 언론사도 다 보도했어요. 그런데 그 결국은, 결국은 그게 허위임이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아무리 지금 본인이 부인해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게 정의로운 이, 이, 저, 심층 취재, 검증 취재라고 본인이 생각하십니까? 혹시 공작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대선을 앞두고 공작을 벌였다. 본인이 공작이라고 주, 공작의 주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뭐 그럴 정도의 능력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지금 김장겸 의원님이 많이 좀 사실 조사를 잘 못하신 것 같은데, 어, 삼월 육일 아홉 시 넘어서 저희가 그 뉴스타파 보도가 나갔고요. 어, 이재명 그때 후보자의 문자는 저희 보도 이후에 뿌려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뉴스타파 보도 이후라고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사전에 알고 뿌려진 게 아닙니다. 네. 네.
저 말을 바꾸지 마세요.
네. 하여튼 그 좀 사실관계를 좀 정확히 알고 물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사실관계대로 이야기했어요.
네. 아니, 그렇게 다 마-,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아니, 됐다니까.
네. 네.
좀, 아니, 이분이 의원이 이야기하는 것까지 조작하려고 그래?
네. 말씀하신 거 한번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뉴스타파가 보도하고 타 언론사가 보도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네. 네.
속기록 한번 확인해보세요. 아니, 저 국회에 나와가지고 의원들의 발언까지 조작 왜곡 보도하려고.
아니, 잠시만요.
지금 의원님, 지금, 아, 네.
이거는 김장겸 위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뉴스타파가 보도하고 타 언론사가 보도하기 전에 이재명 대표가 올렸다고.
봉지욱 씨
예, 요거는
음.
사과하시고, 봉지욱 씨 사과하시고.
맞습니다.
네, 제가 잘못 이해, 이해했다면 그 부분을 사과드리게 되면 이제 하지만 한 가지 말 드리고 싶은
네, 네, 네.
아니, 저, 다, 자, 끝냅시다.
말씀은, 네.
자, 더 이상 답변하지 마세요. 자, 제 시간 끝.